<clears throat> 예, 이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 시간으로 이천십구 년 일월 십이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가 되었네요. 아, 지금 미세먼지가 아주 자, 자욱하고 최악이라고 하는 그런 저녁이지만 달은 여전히 하늘에 이렇게 빛나고 확실하게 달이 보이고는 있습니다. 미세먼지가 많이 있는 건 사실이고 뭐 외출을 자제하라는 말이 있어도 어쨌든 달은 비치고 화성은 여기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아, 잠깐 이 시간 제가 여러분과 시대 묵상 금방 올라온 그 <clears throat> 시대 묵상 중에 하나 제가 여러분에게 예, 다음 다음 주에 있을 그 피피딸에 대한 그 문제를 어떻게 볼 것이냐에 대한 것을 잠깐 한번 영어권에서의 입장과 또 저희 입장 그리고 성경에서 말하는 입장을 또 한번 확인하면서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이것을 봐야 될 것인가 하는 입장입니다. 우리는 어쨌든 이럴 때일수록 그 바울 사도의 말과 바울 사도를 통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와 요엘 선지자의 말씀을 잘 우리가 종합해 보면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주님을 만나야 되는가를 고민해야 될 텐데요. 아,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잠깐 여러분에게 제가 일단 데살로니가 후서에 음, 주님, 우리 앞, 우리가 주님 앞에 모이는 문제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에, 형제들아 우리가 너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이것이거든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이건 굉장한 교회의 가장 큰 관심은 이것입니다. 예수님의 강림과 우리가 모임이거든요. 예수님의 지상재림은 심판인데 여기서 말하는 예수님의 강림과 모임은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첫 열매들이 첫째 부활을 이룬다는 것과 우리는 일치한다고 봐야 됩니다. 문제는 영어로나 말로나 혹 우리에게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주의 날이라는 것은 주님이 강림하셔서 우리가 주님을 만나러 가는 그날이 주의 날 아닙니까? 이르렀다고 쉬 동심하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니할 그것이라. 배도하는 일과 불법의 사람 멸망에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야. 근데 불법의 사람이 과연 누구냐에 대한 문제. 배도하는 일과 불법의 사람이 나타나는 것은 약 이천 년이 걸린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 삼 장의 교회 시대를 통해서 서서히 세상은 배도했고 교회도 배도했고 그 결과 그 배도 후에 그들을 지배자인 사탄 마귀가 불법의 사람을 세운다. 그거 아닙니까? 문제는 하나님 성전에 나와 앉아서 자기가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 할 때가 후삼전반으로서 짐승 세력이 올라 짐승이 통치하는 시대가 있는데 과연 이천십구 년 지금 일월 달에 있을 이번 주일 말고 다음 주일 지나서 월요일에 오는 핏빛달에 대한 문제를 어떻게 볼 것이냐 문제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의 오시는 것을 우리가 너무 그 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 것은이라는 바울 사도의 이 본문의 말씀을 기억하고요. 배도하는 일과 불법의 사람 멸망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한다고 했지만 이 모든 것은 지금 다 아, 깊숙이 들어왔다고 보면 됩니다. 음. 문제는 또 한 가지 아까 말씀드렸지만 요엘서의 그 이 장에 있는 그, 그 말씀인데요. 요엘서 이 장은 분명하게 여러 가지 많이 하신 말씀이 계시지만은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 이게 바로 주의 날 아닙니까? 음, 주님을 만나는 시간. 이르기 전에, 아, 후회가 아니라 전에 뭔가 상황이 나타난 적 있지 않습니까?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까지 변하는 상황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나타난다는 거죠. 이해 가시죠? 음. 그런 차원 속에서 지금 반복되는 그 달의 이 핏빛달의 현상을 어떻게 볼 것이냐는 우리에게 중요한 그 화두가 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따라서 이 문제가 지금 이천십구 년 들어서 첫 주가 지나고 내일 둘째 지나서 다음 셋째 주에 지난 이십일 일 날 또 이십이 일 날 특히 미국 전역과 유럽 일부에서 보인다고 합니다. 근데 한국에는 몇 시 어디에서 어떻게 보이는가는 잘 모르겠어요. 물론 지금 이 시간 제가 보니까 한국에 지금, 지금 하늘에서 달이 떴는데요. 달이 과연 그때 우리에게 보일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일단 뭐 조사해 봐야 되겠습니다만 이 달은 현재 형태는 어쨌든 지금 보세요. 여기 지금 십, 지금 여기 삼 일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정도 됐거든요. 삼십삼 퍼센트밖에 지금 커지, 커지지 않았습니다만은, 어, 지금 육안으로 보니까 거의 이렇게 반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내일은, 어, 이제 십오 일 동안에 커지는 이 달이, 음, 여기 보세요. 십사 일, 십오 일에 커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근데 내일은 또 육 점 육육 데이라고 하네요. 해필. 주일인데도 이상하게. 그래서 어쨌든, 에, 그런 상황 속에서 거의 반달 정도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음 주일 지나서 월요일에 보면 이렇게 full moon이 되는데 문제는 이 full moon이 이번에는 핏빛달이 되는 게 문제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토라 달력으로 보면 여기에 그러면 그 일월 이십 지나서 이십일 일 날 월요일 날 보면 이렇게, 에, 이렇게 달이 완전한 그 핏빛달로서 개기 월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굉장히 반복됐습니다만은 이것을 이번에 어떻게 보느냐에 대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어쨌든 그러나 우리는 분명한 사실은 깨어 있어야 된다. 그러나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시한부 종말론이나 휴거론에 빠지지는 않아야 됩니다. 다만 우리는 예수님의 다시 오심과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라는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말한 그 말씀대로만 우리가 믿음을 지키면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번에 있는 이 핏빛달에 대한 문제는 여러분도 잘 아시지만은 이천십사 년 십오 년에 있었던 tetrad moon에 대한 그, 그 리마인드라고 할까, 경고를 되새기게 하는 겁니다. 그죠? 여기 보면은 그, 그 이천십사 년에 이렇게 두 번, 이천십오 년에 이렇게 두 번, 그래서, 어, 이렇게 여러분, 그죠? 음, 네 번의 이런 tetrad moon이 이천십사 년, 십오 년에 네 번이 이렇게 계속 연독, 연속적으로 있지 않았습니까? 음. 자, 그런 상황 속에서 그 중간에 이렇게 또 다 해가 완전히 가려지는 이러한 계기 일식조차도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도, 문제는 이번에도 또 이러한 상황이 이제 나타나는데, 이 blood moon이 이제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이천십사, 십오 년에 약 그, 그죠? 사 년 만에 또 이렇게 왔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보느냐, 이 핏빛다리에 대한 문제, 이 문제가 오늘 우리 앞에 대두되어 있는데요. 과연 예수님이 이 교회를 부르고 세상을 심판할 것인가에 대한 이 문제는 어쨌든 우리는 사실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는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내용을 잠깐 그 영어권에 보면은 그 이렇게 그 잠깐 급하게 소개하고 있는데, 제가 한번 잠깐 먼저 소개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이게 소개했는데요. 요번에 일월 이십일일 날 있는 이러한 그 핏빛달의 사인은 이 사람 영어권에 이 사람이 직접 받는 건 아니고 누군가 이 소스를 주면 이 사람은 발표하는 사람인, 발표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잠깐 지금 발표를 해서 지금 자기 집에서 이게 저와 같이 빨리 올린 상태를 제가 빨리 받아봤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잠깐 소개하려고 온 겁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그 이것 이번에 사인, 이번에 일월 이십일일 날 핏빛달의 사인은 주님께서 음, 완전한 사인의 어떤 그 징조의 끝 사인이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게 좀 흥미진진합니다. 뭐 당연히 정말 이렇게 되면은 좋겠죠. 우리 주님이 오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가까이 오니까 휴거 지수라고 할까, 휴거 인덱스는 굉장히 높아지는 건 사실 아닙니까? 첫째 부활할 수 있다는 엄청난 사건이 근접하고 있다는 거죠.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일월 이십일일 날 있는 이러한 쉽게 말해서 이러한 그 <clears throat> 핏빛달이 이천십사, 십오 년에 tetrad moon 이후에 네 번 있었던 이러한 급속도로 경고란 이후에 또 한 번 오 년이 지난 그 지금 그죠? 음, 이 시간 또 한 번 이제 일월 달부터 이렇게 벌써 핏빛달이 시작되면서 이천십구 년이 시작되고 있다는 것은 참된 예수 믿는 사람들의 승리의 시간은 어쨌든 가까워오고 있다는 것이고, 거짓 그, 그 이단들과 그, 그죠? 그런 자들에게 속한 자들은 결국은 그 설령 예수님이 휴거를 기다렸어도 성경을 떠나기 때문에 그들은 새카맣게 땅에 남는 처절한 시간이 가까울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여러분 성경을 떠나 있고 거짓 선지자들을 가서 줄 서 있다면 여러분들은 백 퍼센트 이 날에 해당이 안 된다는 것을 아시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전체가 되고 거짓 선지자들이 성경을 떠나거나 성경을 가지고 성경을 변조하고 성경을 쓰고 여러분들이 잘못된 다른 복음, 다른 예수, 다른 영을 전했다면 백 퍼센트 불법을 행하는 자, 요한계시록 그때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라는 거기에 해당하기 때문에 결코 주님을 알지 못합니다. 사실 지금 또 하나가 지금 바로 올라오고 있는데요. 삼 일간의 흑암의 문제가 아, 뭐 시작될 수 있다는 그러한 내용이 또 오네. 그래 이렇다면 굉장히 그 조바심이 날 수 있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clears throat> 이 사람이 지금 또 지금 바로 삼 일간의 흑암 재앙이 시작될 것이다. 어떻게? 예. 어, 어떻게 시작되냐면, 어, comet, 쉽게 말해서 위성, 어떤 그런 일, 혜성, 혜성이죠. 혜성이 지구를 침으로써 삼 일간의 그 흑암이 이, 이 올 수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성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도 이런 상황이 나타났기 때문에 에, 우리가 교회가 주님을 부름을 부름받기 직전에 이 땅에서 이 삼 일간의 흑암의 재앙을 볼지 안 볼지 그건 모릅니다. 그런 어쨌든, 어, 성경은 어쨌든 그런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이런 사건이 있었는데 여전히 이런 어떤 그 이 시대를 경고하는 사람들이 영어권에 보면은 분명히 이들에게는 지금 이와 같은 그죠? 음, 삼 일간의 흑암재앙이 이 하늘의 어떤 혜성, 혜성이 순식간에 어떤 혜성이 지구를 침으로 말미암아 아, 어떤 그 흑암재앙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걸로 지금도 이렇게 또 올라왔네요. 근데 문제는 요, 요거 특별한 요, 요것을 증거하는 사람이 요 특, 특징이 뭐냐면은 이렇게 정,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 이 사람을, 이 사람이 누군가의 그 감동을 통해서 이 시대를 증거하는데 이 사람은 성경을 근거로 해서 물론 이렇게 하겠습니다만은, 예, 우리가 뭐 성경보다는 더 따라갈 필요 없지만 참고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이 사람을 통해서 전달되어지는, 어, 미국에 대한 경고는 오바마라는 자를 적그리스도고 불법의 사람으로 봐요. 그리고 오바마가 돌아, 돌아온다는 말을 계속하는 입장이 여기에 이 사람들이 이 상황이거든요. 어떤 식으로 오바마가 다시 한번 돌아올지는 몰라요. 어떤 오바마가 어떤 정치를 대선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 올해와 내년이 끝난 다음에 내년에 대선을 통해서 오바마가 다시 또 그 대통령으로 온다? 그래서 그건 모르겠습니다. 미국 대통령이 두 번 연임한 다음에 사 번, 세 번째 또 나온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 법적으로 가능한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은 지금 오바마가 불법의 사람으로 돌아온다는 것을 얘기를 해요. 짐승으로 보는 겁니다. 저는 현재로서의 그 이스라엘을 그 갖고 놀면서 평화를 얘기하는 것은 한반도 평화를 농락하는 트럼프가 굉장히 문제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는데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이 증거하고 싶은 내용 중에 하나는 긴박하게 이번 일월 이십일일 날에 있던 핏빛 달의 사인의 문제는 모든 사인의 마지막이 된다라는 이런 그 그죠? 이런 완전한 사인의 어떤 끝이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다는 그것을 하나님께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더 이상 사인이 없다면 주님이 오시는 거죠. 그러나 저는 모르겠습니다. 주님이 오실 수 있는 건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권한, 권한이기 때문에 다만 우리는 이렇게 보는 관점이 있다면은 좀 더 긴장하지, 긴장해야 될까요? 어, 모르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삼 일간의 재앙의 문제는 이 사람뿐만, 이 사람이 누군가를 통해서 받고 있는 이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영어권에서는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나 성경 어디도 요한계시록에도 삼 일간의 흑암이 온 다음에 휴거된다 이런 말은 사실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이런 것조차도 그렇게 무시하거나 그, 그럴 필요는 없다. 어떻게, 어떤 형태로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다면 어떤 형태도 우리는 그 맞을 준비를 하면서 바르게 예수님을 준비하는 것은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이해가시나요? 그런 차원에서 이 사람은 오바마를 대통령, 오바마라는 전자가 불법의 사람으로 복귀한다는 것을 계속 얘기하는 그런 부류 중에 한 사람으로서 전달자입니다. 이 사람은 전달자예요. 그러면 사실 이 오바마라는 사람은 이 미국에서 두 번 대통령을 하는지 저와 나이가 같은 천구백육십일 년생인데요. 지금은 제야의 사람으로 민주당의 그 쉽게 말해서 그 제야의 사람이 됐겠습니다만 어떻게 돌아올지는 아무도 몰라요. 근데 굉장히 미스테리한 부분이 있는데 사실 오바마, <clears throat> 오바마 대한 이 대통령에 대한 이 문제가 사실은 그 오바마 이렇게 오바마나 존 비든이 바이든이라니 부통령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이 대통령이 나올 때도 잠깐 미심쩍은 건 뭐냐면 어쨌든 오바마 대통령의 탄생부터가 문제고요. 여기 그, 이, 그 오바마 대통령의 이러한 선거 엠블렘도 보면은 이렇게 해가 이, 이 태양이 떠오르는 것과 같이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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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선이 꼭 육백육십육이다 이렇게 보는 관점도 있어요. 태양이 떠오른다는 것은 오바마가 속이고 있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적그리스도의 그, 그가 이렇게 속이고 있는 걸 보는 관점도 있어요. 뭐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이 사람의 사인을 보면은 사인 보기 전에 오바마 케어라는 것도 이 사람이 만들어 놓아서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그, 뭐 참 이상한 것들, 이상한 어떤 것들을 많이 문제가 있었던 것이 오바마 케어거든요. 어, 몸에 뭔가를 심는다는 거. 이렇게 웃고 있는 건 그건 모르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오바마 케어에 대한 문제뿐만 아니라 그 오바마 대, 이, 이 오바마 대통령, 전 오바마 대통령의 사인에 대한 문제죠. 광야의 소리를 통해서 미 여러분에게 에, 깨우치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버락 오바마라는데 이 B의 오바마라는 요 사인을 확대해 보면은 그 수학적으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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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 육 점 육육으로 쭉 나감으로써 이 사람의 사인은 마치 육백육십육이라는 사인을 하고 있다는 것을 누군가 아주 예민하게 밝혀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제가 이미 광야의 소리에 여러 번 여러분에게 말씀해드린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아, 이런 상황 속에서 오랫동안 오바마가 불법의 사람이 돌아온다는 내용과 또한 이렇게 핏빛달이 이번에는 마지막 징조의 사인이 될 수 있다는 이런 것들이 영어권에 있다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그 뭐 그런 게 다 있냐 하면서 무시할 것이 아니라 이건 뭐지? 라고 하면서 우리가 조금 더 우리 주님은 언제 오실까라는 그 믿음에 조금 더 우리는 좀 더 깨어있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면은 우리는 좀 더 그 좋은 계기가 되지 않겠나 그렇게 봅니다. 그러나 절대 여러분 시한부 종말론이라든가 뭐 휴거를 운운하거나 이런 소리 할 필요 없습니다. 첫째 부활에 이를 수 있지만은 문제는 첫째 부활에 이르는 자격이 우리가 과연 갖춰져 왔느냐가 문제예요. 그동안. 여러분 이해하시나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여러분 가장 중요한 자격은 주님이 오시는 날과 휴거 날짜, 첫째 부활의 날짜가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는 그거에 소관이 아니에요. 다만 나는 예수님의 부름을 받을 수 있는 삶으로 지금 변화되어 있고 예수님을 만나고 있고 믿음으로 주님을 만났는가. 어떤 사람은 막 목사들은 예수님과 막 대화를 하는 줄 압니다. 예, 천만에요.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대화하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조차도 천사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밧모섬 요한에게 계시를 주었죠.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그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사탄 마귀는 이렇게 그, 어, 예수님을 흉내낼 수 있습니다만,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은 성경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처절한 이 땅에 광야에 나와서 오직 예수님을 따라하면서 마지막 여기까지 왔는데, 과연 이번에 일월 이십일일 날 저는 올해가 마지막 가면서 미리 여러분에게 광야의 소리를 통해서 올해 있는 이러한 핏빛달에 대해서 제가 미리 여러분에게 이렇게 이슈화 되기 전에 광야의 소리에서는 미리 제가 올해가 시작되기 전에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말씀해 드린 것 같습니다. 보세요. 벌써 이렇게 이슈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이 이슈가 해프닝이 될지 아니면 이것이 또 한번 많은 사람들을 준비하게 되는 계기로 지나갈지 정말 큰 환란이 일어날지 모르지만은 이번에 다음 다음 주에 있을 핏빛달은 심상치 않다. 또 한 가지는 그와 동시에 불법의 사람으로 지목되고 있고 이렇게 트럼프가 아니라 오히려 오바마를 불법의 사람으로 보면서 어떠한 형태로 되돌아올 수 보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 그래서 오바마의 또 보면 사인 문제라든가 오바마 케어 문제라든가 오바마에 대한 엠블렘이라는 이걸 보면은 굉장히 미심쩍은 부분도 없지 않아 있다. 그러나 정치인 트럼프로서는 지금 그 지금 중동을 지금 손대려고 하는 것은 트럼프가 굉장한 상태에서 그 무모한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은 사실이지만은 트럼프가 갑자기 어떤 실각되고 어떤 변화가 나타나서 오바마가 돌아올지 그건 아무도 알 수 없어요. 미국의 미국의 법은 그게 사실 가능한 것을 돼 있는 걸로 아니는 걸로 보는데, 자, 이렇게 굉장히 혼란한 가운데 우리는 여기에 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현재 보니까 여기서 한 내용을 제가 얼른 들어보니까
And today, uh, I've got one message.
이번에 이 사인에 대한 이 문제가 굉장히 나름대로 그런 어떤 이, 이번 그 중요한 것으로 얘기했다고 제가 빨리 좀 돌리겠습니다.
twenty
자, 이런 내용을 제가 굳이 안 하겠습니다만 이 내용이 정말 얘기했듯이 마지막 사인이 될 수 있음과 동시에 오바마가 돌아올 수 있다고 하고 어떤 이, 이 미국의 큰 어떤 그 고난과 재난이 시작이라고 보는 관점입니다. 참고하시길 바라요. 아, 요것은 결론, 요, 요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삼 일간의 재앙조차도 어떻게 시작되느냐의 문제가 있을 때 어떤 갑자기 하늘에서 돌연 그 별안간의 어떤 그 혜성이 이 출현함으로써 그 혜성이 어떤 그 태양을 막을지 아니면은 어떤 그것이 어떤 지구상의 어떤 화산 폭발을 일으켜서 태양을 막을지 아, 모르지만 어쨌든 유한한 시간인 삼 일간의 이런 재앙이, 흑암 재앙이 있을 수 있다라는 이런 분위기가 지금 현재 형성되고 있네요. 그럼 저와 여러분들이 이럴 때 뭘 하겠습니까? 예, 여러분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여러분 예수님을 만날 준비되었고 성경을 떠나지 않고 예수님을 바로 믿었고 공중권세 잡은 사탄 마귀 공중에 누가 왔다, 공중에 휴거된다, 예루살렘 성 이렇게만 여러분이 미혹만 받지 않고 성경으로 돌아와 있고 회개 열매를 맺고 광야에서 처절히 성경과 어떤 거짓 선지자를 완전히 떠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선한 열매를 맺고 여러분들이 광야에 지금 처절한 싸움을 감당하고 있다면 예, 그 믿음 지켜가시면 돼요. 저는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따라서 주님이 오실 때에 분명한 뭔가 그 사인이 있겠습니다만 지금 이러한 분위기가 있다는 것은 굉장히 뭔가 그 긴장스러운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 것은 사실이 아닌가 그렇게 봐서 제가 여러분에게 잠깐 전달했습니다. 다음 주, 아, 다음, 다음 주 이렇게 핏빛달에 대한 문제, 그리고 재난이 올 수 있고 마지막 사인이 될 수 있고 오바마가 돌아올 수 있다는 이러한 분위기가 영어권에서는 일어나고 있다. 그러나 어쨌든 현재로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스라엘의 평화조약을 운운하는 걸로 볼 때 현재는 어쨌든 트럼프가 어떤 역할까지 하다가 사라질지 무대에서 아니면 트럼프를 통해서 그 사탄 마귀 들어가다 나올지 정말 그 오바마가 돌아올지는 아무도 모르는 미지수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만 알 수 있는 것이고 교회는 끊임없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증거하고 거짓 선지자들에게 속지 말아야 된다는 그러한 심각한, 심각하고 치열한 영적인 전쟁이 바로 우리 눈앞에 와 있네요. 여러분들은 우리 주님 오실 때 과연 우리 주님 앞에 만날 준비가 되셨습니까? 너무도 여러분 진지하고 흥미진진한 시간이 계속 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천 년 동안 기다렸던 우리 주님이 오시는 주님의 소리가 들리십니까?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이 땅에 어느 인생들과 종교 이런 사건들과 어떤 교단과 어떤 모임에 일체 연결 없이 지금까지 광야에서 믿음 지켜왔고 때가 되니까 광야의 소리로 예수 그리스도만 증거하고 있는데 과연 이번에 일월 이십일 날 이십일일 날 있는 이 핏빛달이 어떠한 이 땅에 사인을 줄지는 모르지만 일단 미국 전역과 유럽 일부에서 보인다고 하네요. 그러나 한반도에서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지만 저 달이 지금은 여기 지금 보이고 있어요. 우리 한반도에. 그러나 이것이 주기가 짧기 때문에 순간에 떴다가 안 보이기도 하고 막 빨리 지나가지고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것은 그날이 보일지 내가 조사해 보면 알겠습니다만 일단은 미국을 중심으로 유럽의 부분적으로 보이는 핏빛 달이 또 재난을 끌어올 것이고 어떤 마지막 사인이 될 가능성이 있고 또는 그 오바마가 돌아올 수 있던 불법의 그 사람이 복귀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고 하니까 대단히 흥미진진한 것이며, 한 가지는 또 삼 일 재앙이 오는데 그 삼 일 흑암 재앙이 오는데 혜성이 지구로 어, 쇄도함으로써 어떤 형태든지 삼 일간의 어두움이 펼쳐질 수 있다. 근데 그거는 엊그제가 제가 여러분에게 잠시 말씀드렸지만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수 있는 사인 중에 하나로 보는 사람이 있다. 그러나 성경에는 명백하게 주님이 오실 때 그렇게 삼 일간의 흑암 재앙이 일어난다라는 말은 없습니다만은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달이 핏빛같이 되려니와 말은 있기 때문에 해가 어두워지는 것은 당연히 삼 일간의 흑암 재앙 뭐 가능한 거거든요. 음, 그래서 영어권에서는 이미 꿈으로서 어떤 내가 환난을 보았다 뭐 이렇게 하는 그런 젊은 친구는 자기는 삼 일간의 세상이 어두워지는 그 재앙 흑암을 보았다고 이렇게 간증하면서 어, 주님을 만나러 사람들이 떠나면서 세상에 환난이 시작되는 걸 또 보았다는 이라는 말 있다는 걸 참고로만 여러분들이 예, 전해 듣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보다 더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리사 나를 그토록 사랑하시는 하나님 자신이신 예수님을 소중하고 심령에 전에 모시고 소중하게 그 주 주님의 진리의 성령님 모시고 이 광야의 마지막 길을 걸어가고 계십니까? 예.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참된 복스러운 소망의 놀라운 시간들이 점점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